매워? 매운맛 안 나지?
그렇게 안 매운 것 같아, 냄새가. <coughs> 매워. <coughs> 매워, 매워, 매워. 죽을 뻔했어, 방금.
음, 국수 맛있다.
음, 음.
조금 맵다, 근데.
다대기를 많이 넣어서.
근데 많이 넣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음, 매콤해서 맛있다.
음, 너무 맛있다.
음. 음.
아, 매워. 계속 먹으니까 맵다.
아, 먹다 보니까 집이, 입이 얼얼해.
불닭보다 매운 것 같지?
음. 음. 근데 중독성이 있어.
음, 맛은 있다.
맛있어?
응.
연어 오랜만에 먹네.
음. 너무 맛있다.
맛있어?
음. 연어가 완전 부드러워. 어, 완전 매워.
매워?
음. 매운데 맛있어. 아, 매워.
내 것도 하나 올려줘.
음, 땡초장 올려 먹으니까 훨씬 맛있네.
음, 매운데 자꾸 먹고 싶어.
음, 아, 중독성 있다, 이거.
음, 음,
국물 매울 텐데?
음, 괜찮아.
괜찮아?
음. <laughs> 엄청 매워. 어, 늦게 온다. 아, 매워. 어, 진짜 늦게 왔어.
늦게 와, 이게.
콧물. 어, 맵구나. 국물 매워. 어.
근데 국수에 넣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긴 하다, 그치?
음. 맛있긴 엄청 맛있는데 국물을 못 먹어. 너무 매워.
응.
바로 안 맵고 한, 두 번 삼키고 그 다음 매워.
불닭보다 조금 더 매운 것 같지?
음, 좀 더 매워. 잘 먹었습니다.